두 번째 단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삼각비의 활용이라고 되어 있고요. 삼각비의 활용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길이와 넓이에 관련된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막 갖가지 여러 가지 이런 막 공식들이 막 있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전혀 선생님은 여러분에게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굉장히 좋죠. 전혀 요구하지 않습니다. 요구하지 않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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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을 겁니다. 알겠지? 이제 이 내용은 기본적으로 고등에 가서는 우리가 조금 이제 공부를 정확하게 해야 될 필요성은 있는데 중등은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여기 보시면 아이고야 막 이런 공식들이 막 이렇게 있어요. 전혀 요구하지 않겠어. 어떠한 공식도 요구하지 않겠어. 활용에서는. 어떠한 공식도 외우지 마세요. 알겠죠? 공식 이렇게 있네요. 그쵸? 이제 이거 두 개는 좀 외워놓으면 편해요. 물론 안 외워도 상관은 없어요. 안 외워도 무조건 구할 수는 있어. 근데 이거 두 개가 뭐냐면 삼각형의 높이야. 높이인데, 자, 이게 뭔 소리냐면 보면 이거 두 개는 외워놓으시면 좀 편해요. 다른 거는 안 외워도 되는데 이거 두 개는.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눈여겨보세요. 그러면 여기 있는 각이, 자, 이 삼각형에서 이렇게 빗변을, 아니, 이렇게 높이를 그려서 이렇게 높이 만들고, 높이로 나누어진 이쪽 부분이 X라는 각이고요. 이쪽 부분이 Y라는 각이야. 알겠지? 그랬을 때 이 높이 H는 어떻게 되느냐 그 얘기야. 그러니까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이 길이를 나에게 알려줬어. 알겠지? 이 길이 알려주고 나서 이 높이가 얼마니? 이거 물어본 거라고. 알겠니? 그럼 우리는 다시 여기 알고 있고 여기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두 개를. 알겠지? 그러면 얘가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 분의 이 길이, 이 얘기야. H라는 게, 이 길이가. 얘는 좀 외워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각이 나에게 주어진 이 각이 x하고 y를 쪼갠 각이면은 더하기를 하시면 되고, 알겠어? 이렇게 둔각삼각형이잖아, 그치? 둔각삼각형은 이만큼 얘를 갖다가 x라고 그러고 얘를 갖다가 y라고 할 거야. 알겠어? x, y가 포개져 있는 상태. 쪼개져 있는 상태면은 더할 것이고 이렇게 포개져 있어. 둔각이야, 둔각. 삼각형이. 둔각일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가 아니라 탄젠트 x 빼기 탄젠트 y 이렇게 됩니다.
이거 두 개는 좀 외워놓으세요. 안 외워놔도 풀 수는 있는데 외워놓는 게 얘는 조금 식변형할 때 좀 귀찮기 때문에 이거 두 개만 딱 외워놔. 공식이 한 20가지 정도 나오거든. 딱 두 개만 외우라고. 이 정도면 굉장히 편하게 해준 거 아니야? 20개 중에 두 개만 외우라는데 이것도 안 외우면 이건 좀 그치? 나머지 얘하고 얘는 선생님이 이것도 공식인데 이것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끝났어요. 이 단어. 바로 문제 들어갑니다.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문제를 풀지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어떤 공식도 요구하지 않는 대신에 어떤 식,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되는 선생님 풀이 방법론적인 걸 좀 얘기를 해줄 거니까 그건 좀 정확하게 알아놓으셔야 돼. 근데 그것도 복잡하지 않아. 여기 볼게. AB의 길이. 자, 이 길이가 뭐냐 그 얘기야. 알겠지? 그러니까 선생님 결론적으로 뭐냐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알려준 길이와 알고 싶은 길이의 이 각에서의 관계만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된다고. 알겠어? 그럼 사인 42도에서는 얘하고 얘가 무슨 관계가 되겠어? 코사인 관계가 되겠지. 그 정도는 알 수 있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어떤 이런 말이다? 아, 예를 들면 x라고 해볼게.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따진다? 공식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고 원리를 따질 거야. 원리는 뭐냐면 알려준 길이와 알고 싶은 길이 사이에 그 가운데 끼어있는 어떤 거, 그 각의 입장에서의 사인이냐 코사인이냐 탄젠트를 물어보는 거야. 그럼 얘는 코사인인 거 알잖아요. 코사인. 그러면 코사인 42도라는 거는 뭐냐면 x분의 뭐가 되겠어? 2가 되겠지. 그러면 나는 지금 누구 알고 싶어? x 알고 싶은 거잖아. X 알고 싶은 거잖아. 둘이 자리 바꾸면 되겠지. 자리 바꾸면 되죠? 그럼 x는 뭐가 되죠? 코사인 42도 분의 이렇게 되겠지. 코사인 42분의 1. 어? 너 답 있다. 그치? 맞죠? 여기 있잖아, 다. 근데 답이 몇 개래? 두 개래. 선생님 하나는 어떻게 하죠? 뭘 어떻게? 코사인 42는 뭐하고 똑같아? 보각을 이용하면 사인 48하고 똑같죠? 그쵸? 그러면은 너도 답이네. 끝. 결국에는 다 특수각이 나옵니다. 특수각이 안 나오면 싹코탄의 이제 그 각에서의 값을 다 알려줘. 뭐 단에서 뭐 사인 42는 얼마다 이런 식으로. 그럼 그거 이용하면 되는 거고.
이 직육면체 뭐 구하래? 부피를 구하래. 그치? 그럼 부피는 여러분 알다시피 뭐 알아야 되죠? 가, 세, 높을 알아야 되겠지, 이렇게. 그치? 맞잖아? 오케이. 그러면 가 알아요? 몰라요? 일단 가 나는 몰라. 세는 너는 5래. 오, 그치? 높은. 아, 나 몰라. 그치? 그러면 가하고 내가 세만 알면 되잖아. 근데 가세인데 얘가 6이잖아. 그래, 안 그래? 얘가 몇 도고? 30도고. 그러면 당연히 얘는 3. 얘가 3이니까. 아니, 1대 루트 3대 2라면서요. 그쵸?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아저씨하고 삼각비하고 이렇게 딱 콜라보 이렇게 둘이 딱 이렇게 손잡기만 하면 그냥 쉽게 문제 다 풀립니다. 그거하고 삼각비에서는 보각관계만 딱 내가 꿰뚫고 있잖아. 그러면은 삼각비는 그냥 발로 풀어도 다 풀립니다. 그냥. 아주 쉬운 단원이에요. 얘가 3, 얘는 그럼 뭐가 되겠어? 아, 3루트 뭐가 되겠어? 3 이렇게 되겠지. 왜? 1대 루트 3대 2니까. 그러면 쭉 곱하기 9, 5, 45 루트 3. 답. 끝. 뭐 도형이긴 한데 별거 없어요. 부피 구하래. 부피 여러분 어떻게 구하죠? 뿔의 부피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아, 뿔은 3분의 1 하시고 바닥면, 그치? 밑면의 넓이 곱하기 뭐야? 높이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지? 밑면의 넓이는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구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얘가 지금 45잖아. 그럼 얘도 당연히 뭐가 되겠어? 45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거 대 이거 대 1대 1대 A 대 A 대 A 루트 2잖아. 그러면 나는 근데 얘가 2루트 3이래. 그러면 얘도 2루트 3인 거 내가 알 수 있지. 그쵸? 그럼 이 넓이는 그냥 바로 구할 수가 있잖아. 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 2분의 1 곱하기 똑같은 거 두 번 곱하는 거지. 4, 3, 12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그 다음에 높이. 높이는 얘가 2루트 3인데, 이 길이가 몇 도래? 30도래. 30이면 얘가 1일 때 얘가 루트 3이야. 맞지? 1대 루트 3 대 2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나는 얘를 알아야 되니까 이거를 뭘로 나눠? 루트 3으로 나눠야 되겠지. 이해되죠? 그러면 얘는 2가 되겠지 뭐. 얘는 2, 이렇게 2. 그러면 얘네들은 뭐 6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누면 얘가 2만 남겠지? 최종적인 답은 얼마? 4. 끝. 되니까. 자, 봐. OH 길이, OH가 이 길이잖아. 그치? 맞죠? 그럼 보세요. 얘는 지금 정사각형이야. 얘 정사각형. 그치? 그럼 얘가 12고 얘가 10이면 여기서부터 이만큼은 뭐가 되겠어?
12루트 2가 되겠지. 맞죠? 정사각형의 대각선이니까. 그럼 얘가 12루트 2면 얘는 뭐가 되겠어? 6루트 2가 되겠지. 그쵸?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봤어. 쌤이 원하는 것만 여기만 이쪽 부분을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따가지고 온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해됐죠? 됐죠? 그럼 얘가 뭐라고요? 얘가 60이라고, 60. 그리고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얘들아, 이게 특수각이 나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특수각이 나오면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나머지 두 변도 뭐 다 구할 수 있다고. 그 비 따라 가면 되니까. 그러면 얘가 뭐냐면 6루트 2야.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1대 루트 3이잖아. 루트 3 곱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6루트 뭐가 되니? 6 이렇게 될 수가 있겠지. 그래서 OH는 6루트 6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어요. 사각뿔의 부피 구하래. 뿔이야? 알았어. 3분의 1 곱하기 밑면의 넓이 12 곱하기 10 이런 거는 144로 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약분할 거 약분하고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 곱하면 돼. 왜 그러냐면은 3분의 1도 144 하잖아. 여기 또 뭔 곱하기 들어가겠지. 그럼 숫자 커지면 별로 안 좋아. 약분할 거 약분하고. 알겠지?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잖아. 그치? 높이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 6루트 6. 이렇게 다 써놓고 나서 그냥. 알겠지? 그러면은 뭐 이렇게 약분해야 되겠네. 이렇게는. 뭐 얘네 뭐 어쩔 수 없이 하긴 해야 되네. 그치? 144에 2 곱하니까 288 루트 얼마? 6. 이렇게 하시면 우리는 답을 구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알겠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종욱이는 연을 이렇게 올려다본, 선생님 특수각 아닌데요? 그래, 그래서 너 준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 문제 될 게 없다 이거야. 알겠지? 그러면 연까지 높이 구하래. 나는 지금 얘를 알고 싶은 거야. 얘를 알고 싶은데 일단은 얘를 먼저 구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누구? 1.7을 더해서 여러분이 구하셔야 되겠지. 맞죠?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이게 직각삼각형이 아니잖아. 그치? 이게 직각삼각형. 됐어요? 그러면은 자, 내가 알고 있는 거와 알려고 하는 거 둘 사이의 관계는 산 넘었네. 산 넘었어. 35도에 대해서 산 넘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사인 35도 이용하면 되는 거고. 뭐 다 이것만 하면 간단한 거야. 그러니까 아, 사인 35도라는 게, 알겠어? 여러분 이거 숙달만 좀 잘 되면 좀 더 빨리 푸는 방법 설명해 줄게. 다음에. 지금 그 설명은 지금은 너네가 이제 그냥 일단 풀이법 처음 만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익혀. 그럼 쌤이 다음에 한번 이렇게 뭐 딱 정리할 때는 그냥 암산하는 거 알려줄게. 그럼 더 빨라져. 속도가 그냥 안 쓰고 그냥 풀어버리면 돼.
자, 사인 35도가 50분의 뭐가 되는 거? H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H라는 친구는 50 곱하기 사인 뭐가 되겠어? 35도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얘는 50 곱하기 0.57 이렇게 돼야 되겠네. 맞죠? 자, 이렇게 하시고 최종적으로 내가 지면에서부터의 높이, 최종적인 높이 H라는 거는 뭐냐면 이거 계산하고, 이거 계산하면 뭐 0 하나 떼고 뭐 5.7 이렇게 되면 되겠지. 그럼 5, 5, 25에다 5, 7에 35니까 28.5네. 28.5 더하기 여기 1.7, 1.7. 그럼 29에다가 30 넘어가네요. 30.2m의 높이에 있겠구나 라고 구할 수 있겠네. 자, 무슨 문제냐면 부러지기 전에 나무에 뭘 구하래? 높이 한번 구해봐래. 그치? 그러면 나는 당연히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뭐 하면 되는 거야? 합하면 되겠지. 이해되셨죠? 너무 쉽죠? 딱 보자마자 1대 루트 3대 2잖아. 그래 안 그래? 이게 뭐야? 너무 쉽게 줬다. 그치? 그러면 당연히 얘는 뭐가 되는 거니? 얘는 4가 되고 얘는 2배니까 8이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끝나는 문제네. 그러면 어떻게 어렵게 내냐? 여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특수각이 아닌 상황을 주는 거야. 특수각이 아닌 상황. 특수각이면은 뭐 간단하잖아. 근데 특수각이 아니면 보통 소수 둘째 자리까지 주거든. 선생님이 조금 야박하면 소수 넷째 자리까지 줘요. 원래 사코탄 값은 보통 무리수야. 일반적으로 반올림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좀 더 섞었어. 스토리를. 뭘로 섞었냐? 자, 이렇게 되고요. 초속 250m로 날아간다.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뭐 다 알지? 1초에 250m씩 가겠다 이런 얘기잖아. 시간 얼마 걸려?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일단은 얼마의 길이를 가야 되는지 구하고 그거를 1초에 250m씩 가니까 250으로 나누면 그게 답인 거지. 단순한 거야. 아주 굉장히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그러면 자, 이렇게 되겠네요. 얘가 14야. 그러면 얘는 지금 수평각을 14도를 유지하면서 이걸로 날아서 착륙한대. 그러니까 이렇게 착륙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각을 유지하면서 비행기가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오겠다는 얘기야. 알아들어? 헬리콥터도 아니고 비행기가 이렇게 뚝 떨어질 수는 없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당연히 이만큼의 뭐 이렇게 길이가 이만큼의 뭐가 필요해? 거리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러면 이만큼의 거리를 먼저 구하시고 이거를 250으로 나누면 그게 바로 뭘로 바뀌는 거니? 시간으로 바뀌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볼게요. 당연히 직각이니까 이각이 필요해, 이각이. 그치? 근데 이각은 사실 얘를 14라고 주면은 조금 더 느낌이 편했겠지만 14라고 안 준 거야. 얘를 준 거잖아. 그러니까 뭐 한 거야? 네가 억각도 이용해. 그 얘기야, 결론은. 근데 뭐 억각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 다 알죠? 얘가 13이면 얘가 14가 되는 거지. 자, 얘는 이만큼의 길이를 가는 게 아니다. 사실은 여기를 따라 내려오니까, 그치? 이만큼의 길이를 가는 거네. 맞죠? 그러면 알고 있는 거와 알려고 하는 것 사이의 관계가 무슨 관계입니까? 이 각에 대해서 산 넘고죠. 사인 관계지. 맞지? 그래서 사인 14라는 거는 얘 x분의 2100이 되겠네. 그럼 x라는 친구는 사인 14분의 1, 아니 14분의 2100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어? 그러면 얘는 항상 이렇게 뭔가 내가 알려는 게 분모에 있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조금 편해요. 알겠어요? 그러면 사인 14의 역수잖아. 그래 안 그래? 사인 14의 뭐라고? 역수라고. 알겠지? 그러면 아, x는 일단 내 거리 구하는 거야. 사인 14, 사인 14가 얼마야? 100분의 24. 100분의 24인데 역수잖아. 그럼 24분의 100 이렇게 되겠지. 곱하기 2100 이렇게 되겠네. 맞습니까? 한 방에 시간까지 갈까요? 얘를 뭘로 나누라고? 250분의 1로 나누면 바로 한 방에 뭐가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내 실력이 되면 이렇게 한 방에 가는 거야. 항상 그냥 한 방에. 뭘 또 이거 나누고 또 얘를 250 나누는 게 아니라 다 갖다 놓고 그냥 약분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알아듣겠니? 그러면 뭐 이렇게 합시다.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여기 0 하나 떼고요. 여기 0 하나 떼고 210 남았어. 여기 25 이렇게 떼고요. 여기 이렇게 떼면은 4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얘 떼고 얘 떼면 6이 남았겠네. 오케이? 그러면 210을 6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면 6, 3, 18. 오케이? 6, 5, 30. 35초가 걸리겠구나. 이렇게 하면 끝났네요. AC의 길이, 이 길이 한번 구해보라 그 얘기야. 알겠지? 딱 보니까 뭐부터 해야 되겠어? 직각부터 만들어. 아, 무조건 삼각비나 피타 아저씨 콜라보 된 거는 직각삼각형이라는 환경에서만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래, 뭐 고민할 거 없이 쫙 해서 직각부터 만들어. 이렇게.
어? 30이야. 그치? 그러면 얘가 가장 긴 변, 네가 제일 짧은 변, 아, 너는 나는 4 할래 이런 얘기가 되겠지. 어, 너 4 할 거야? 그럼 나는 4루트 3 할 거야. 이렇게 되겠지. 어, 너 그럴 거야? 나는 2루트 3 할 거야. 이렇게 되겠지. 이해돼? 그러면 선생님 여기 AC X라 그래. 직각이잖아. 이게 특수각이 없어도 우리는 누구 알아? 피타 아저씨. 그쵸? 피타 아저씨. X는 루트 하시고요. 알겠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되잖아. 맞아, 안 맞아? 그치? 그럼 선생님 이런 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 여기 4하고 여기 2에 최대 공약수 얼마가 됩니까? 2가 되겠지? 알지 이거? 2 루트 하시고 그러면 얘는 2 곱하기 2잖아. 그래 안 그래? 2 제곱하면은 4. 4 루트 3 제곱하면은 3. 그러니까 2 루트 7 하시면 끝나겠네 이렇게. 알아듣니? 알아들어? 어. 이거 그냥 루트 한 다음에 16 하시고 또 4, 3, 12 하면 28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얘는 어차피 2루트 7 아니 이렇게. 그러니까 뭐하러 이렇게 집어넣고 또 끄집어내고 뭐하러 이런 짓거리 하냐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 끝나는 것 같다가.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4와 2루트 2의 최소 공배수. 숫자 알겠지? 얼마라고? 2. 그러고 나면은 4는 2 곱하기 2니까 이제 너는 해결했잖아. 너도 해결했잖아. 그럼 남은 너하고 너만 뭐 하면 된다? 여기 안에서 계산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라고. 189번까지 마무리 지었고요. 194번. 자, 두 파라솔 EAB 사이 거리를 한번 구하란다. 아, 뭐냐 이거. 그치? 뭐 구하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구해야 되겠지. 맞지요? 구합시다. 그럼 어떻게 하냐? 45도가 딱 이렇게 있네. 45도잖아, 그치? 어쩔 수 없어요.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 그냥 뭐 직사각형 만들어. 만들게. 알았어. 만들게. 좀만 기다려. 짱, 이렇게. 됐니? 그러면 얘가 10루트 2잖아. 짧은 변, 긴 변. 45도는 긴 변에서 짧은 변으로 가려면 루트 2로 나눈다. 짧은 변에서 긴 변으로 올 때 루트 2 곱했잖아. 반대로 나눈다. 그러니까 쌤이 말한 이런 몇몇 가지들 약간 원칙들만 여러분이 좀 익히시면 정말 쉽게 다 풀 수 있어. 근데 하라는 거를 제대로 안 하면은 뭔데? 알겠어? 익히라면 익히고 외우라면 외우고 그거대로만 잘 따라오면 지금 고등학교 언니들도 뭐냐 오빠들도 다 잘한다고. 니네보다 지금 훨씬 더 어려운 거 하는데 할만하다고 다 결국에는. 근데 하라는 걸 제대로 안 하니까는 뻥커나고 그러니까는 못 알아듣겠고 그러는 거야. 자, 그럼 얘는 10이야. 얘 당연히 10이겠지. 그치? 그럼 얘는 당연히 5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럼 너는 얼마냐? 뭐 너 얼마야? 너 5하고 너 10이야? 그러면 나 그냥 5 할게 이렇게. 그래 안 그래? 그럼 너는 뭐 남았어? 1 남았고 너는 뭐 남았어? 5 곱하기 2잖아. 그치? 1하고 2 제곱의 합 1제곱 1, 2제곱 4 더하니까는 5. 끝. 5번. 자, AB 이 길이 구하는 거잖아. 그치? 45도잖아. 얘들아, 원래 30도, 자, 45도, 60도라는 이러한 각이 특수각이라 그래. 뭐라고 한다고? 특수각. 맞지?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거 말고도 특수각을 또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어떤 각이 또 특수각이 될 수가 있냐? 얘네 둘이 더하는 거 얼마? 75도. 왜? 75도는 쪼개면 특수각 두 개로 만들어지는 각이니까 75도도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면 돼? 얘도 특수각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네 둘이 만들어지는 거는 90도잖아요. 90도는 우리가 뭐 굳이 뭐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다 알고 있는 값이니까. 두 개 이용해서 만든 거 몇 도? 105도. 즉 우리는 30, 45, 60이 특수각인 거 알고 있어. 근데 오늘 이 시간 이후로 75도와 105도도 우리는 뭐라고요? 특수각이라고 보시면 된다고. 알겠어? 그래서 75도나 105도는 뭐 해라? 쪼개라. 알겠지? 그래서 쪼개볼게, 이렇게. 쪼개면 얘가 45니까 얘는 무조건 45가 되게 돼 있고, 당연히 얘는 30이 되게 돼 있고, 너는 60이 되게 돼 있고. 아주 그냥 천지네. 그냥 뭐 천지야 그냥. 특수각 천지야 그냥. 그치? 그러면 얘가 6이잖아. 그러면 너는 뭐가 되겠어? 너는 뭐가 돼? 당연히 이거를 루트 2로 나눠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런 관계만 좀 빨리빨리 하면 돼. 루트 2로 나눈다는 거는 얘는 3 곱하기 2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루트 2로 나누면 얘는 3루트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나는 얘를 알아야지. 그쵸? 그러면은 얘가 두 번째 각이잖아. 항상 자, 30도, 60도짜리는 항상 제일 작은 걸 먼저 구해야 돼. 그럼 얘를 선생님이 보통 알려준다고 많이 얘기했잖아. 그럼 여기에서 제일 작은 걸로 가는 방법은 루트 3으로 나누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루트 씌워주면 되겠지. 맞아요? 루트 6. 그러면 얘는 2배 하니까 2루트 얼마? 6 하시면 끝났습니다. 예. 자, AB, 이의 거리 구하라 그랬지. 잘라. 그러면 너는 45, 너는 60 이렇게 되겠지. 이게 30이니까. 얘가 직각이니까. 그치? 그러면 자, 얘는 뭐가 돼? 루트 2로 나눠야 되겠지? 루트 2로 나누면 얘는 40 곱하기 2. 이런 생각을 하라고 해. 그럼 얘는 40 루트 뭐가 됩니까? 2가 되겠죠. 그럼 얘는 몇 배? 어디? 아, AB 사이 길이구나. 그럼 얘는 40 루트 2가 되고 얘는 루트 3 곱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40 루트 뭐가 되겠어? 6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그러면 AB의 길이는 40으로 묶어주면 루트 6 더하기 루트 얼마? 2라는 이러한 답을 뭐 할 수 있어? 구할 수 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99번까지 200번부터 다음에 할게요. 고생했습니다.